제1회 문경새재 전국 시낭송 대회에서 오늘 대상 수상하신 이유민 수상자하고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떤 시로 대상을 타셨습니까?
이연규 선생님 시요.
네, 제목이 뭐였죠?
달빛을 깨물다.
달빛을 깨물다.
예, 처음에 지정시가 딱 있었는데 이 시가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선택을 했는데 제가 그 마지막 그 부분에서 달빛을 이렇게 꽉 물고 있는 어머니의 틀니 그 부분에서 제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래서 이 시를 선택했고요.
네.
여기 문경새재 오니까 너무 자연이 아름답고 풍수가 아름다워서 제가 <laughs> 마음이 한결 이렇게 후끈해지고 그런 거를 많이 느꼈어요.
네. 저도 지켜봤는데요.
예.
저도 이렇게 나름대로 채점을 했습니다마는, 아, 오늘 대상이 저분이 아닐까 했었는데 역시 예상대로.
예.
<laughs> 네.
저는 전혀 생각을 못 했고요.
예.
저기 보령에서 왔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니 이영규 선생님은 이렇게 인터넷으로 많이 검색을 해보니까 이쪽에 많이 시를 쓰고 여기서 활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을 한번 만나보고도 싶었고 그래서 왔고 그다음에 여기 축제가 열린다고 그래서 구경도 하고 싶고 또 시낭송 대회를 어떻게 진행을 하시나 그것도 궁금했고 네, 그래서 근데 너무 좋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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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규 그 시인님은 아마 문경새재 이쪽에 출신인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지리산에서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면 그동안에 참 대상 타기까지 많은 연습을 하셨고 준비 과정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이제 대회는 조금 다녔는데 제가 많이 미끄러졌었어요. 그리고 이제 발음하는 것에서 조금 이제 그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서 그것 때문에 많이 고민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갑자기 타니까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네, 오늘 잘하셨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면 저 특별히 이제 대상을 타셨으니까 감사하고 싶으신 분도 있으실 텐데 생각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주변에 지인분들하고 또 같이 있는 그 낭송가 친구분들 중에 많이 이렇게 전화로 같이 공부도 하고 나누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과 <laughs> 또 여러 그 남편, 예, 너무 감사해요. 주변에서 많이 이렇게 음으로 양으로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시낭송가 인증서도 받으시고 시낭송가로 이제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네.
많은 시낭송가들과 이제 접촉하실 기회도 많으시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네. 네.
앞으로 시낭송가로서 왕성한 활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축하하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